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
오빠 빵빵 한번 해봐. 꼼짝도 안 하는데?
어? 바빠 죽겠는데. 야, 내가 한번 나와볼게.
오빠 안경 쓰고.
아, 맞다.
아, 진짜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?
아씨. 당신 뭐야? 빵빵. 빵빵? 응, 빵빵. 아, 빵빵!
Enjoy. 롯데리아.
차완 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. 그대는 물어줬지 않은 성략에 비갇혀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. 그대 나에게.